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또 예배 드리는 성도들 위에 또 가정 위에 자녀들의 앞날 위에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 오늘 그 사도 바울은 어, 이 말씀 속에서 어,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이 굉장히 힘쓰는 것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힘쓰는 것이 있다. 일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죠. 어, 일 절을 한번 보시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자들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아멘. 이 사도 바울이 힘쓰고 있다는 것이 지금 있어요. 굉장히 많이 노력하고 애를 쓰는 것이 있고, 어, 그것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 이것이 뭔지를 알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사도 바울은 어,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이렇게 힘쓸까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무엇을 어, 갖도록 이렇게 힘을 쓰는 것일까요? 무엇을 갖도록? 여러분, 바울은 어, 굉장히 그 열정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막 지금까지 막 정말 열심히 이 주님을 위해서 뛰어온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멈추지 않는 그런 어떤 열정의 사람입니다. 열정의 사람. 그 바울은 사실은 그 뜨거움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질 못한 사람이에요. 가만히 있지 못하고 막 그냥 걸어 다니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뛰어다닌다고 보면 돼요. 이 교회에 있어도 아마 교회 목회를 했으면 바울이 일 층에서 삼 층까지 내려올 때 걸어 내려오지 않을 거야. 아마 뛰어다니는 사람이에요. 빨리 가서 내가 또 이 일을 해야지. 빨리 가서 또 말씀을 전해야지. 막 이렇게 뛰어왔던 사람이고 지금도 뛰고 있는데, 아니 좀 쉬다 가시지 왜 이렇게 <laughs> 열심히 뛰어다닐까? 무엇 때문에 이렇게 열정이 있는 것일까? 지치지 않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뛰어다니다 보면 허탈하기도 하고 뭔가 허전하기도 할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아요. 그 마음속에는 항상 기쁨이 넘칩니다. 또 기쁨이 또 넘쳐요. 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오 절을 한번 봅시다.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내가 육신으로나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니, 바울은 막 뛰어다니는데 지치지도 않고 그 마음속에 오히려 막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즐거움이 넘쳐요.
이게 처음부터 막 뛰어갖고 지금까지 뛰어왔어요. 사역을 위해서. 수십 년을 그렇게 뛰어다녔는데도 전혀 뭐 허망함이 없어요. 전혀 허전함이 없어요. 오히려 마음속에 뭐가 일어난다고요? 즐거움과 기쁨과 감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뭔데 이럴까요? 바울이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힘쓰니까 이렇게 되는 걸까요? 그게 참 궁금하죠. 그건 다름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사람들을 위해서 그 힘쓴 게 뭐냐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보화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데 힘을 썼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을 알게 하는데 예수님이 보화다라는 것을 알려주는데 힘썼어요. 그것을 힘쓴데 바울은 뜨거움이 멈추지가 않았고 열정과 기쁨이 솟아올랐다는 거예요. 오늘 이 절부터 삼 절에 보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가 어떻게 힘썼는지 무엇을 힘썼는지 나와 있죠. 한번 이 절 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아, 예수님을 알게 하는 것, 이것을 깨닫게 하는 것, 이것을 위해서 힘썼고 그 예수님 안에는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습니다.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보화가 예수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는 천국의 보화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는 능력의 보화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는 고침의 보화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는 열리는 보화가 있습니다. 막힌 것도 열리는 거예요. 다 보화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는 엄청난 능력의 보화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거를 위해서 예수님을 전파하는 것, 그 보화를 알았으면 좋겠다는데 힘써왔기 때문에 그의 마음속에는 지치지 않고 마음속에 오히려 기쁨이 가득 찬 이 삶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어, 주님을 알게 하는데 힘쓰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바울처럼 다른 사람이 예수님의 보화인 것을 알게 하는데 힘써야 돼요. 힘쓰셔요. 한번 옆에 계신 분에게 인사해 봅니다. 예수님이 보화인 걸 알게 하는데 힘씁시다. 예수님이 보화인 것을 알게 하는데 힘씁시다. 할렐루야. 힘쓰셔야 돼요. 예수님. 예수님은 천국의 보화십니다. 예수님은 능력의 보화이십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보화다.
예수님은 능력의 보화다. 예수님은 치유의 보화다. 고침의 보화다. 아, 이게 다 예수님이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천국 어떻게 들어가? 예수님 때문에 들어가지. 예수님 보화지. 능력, 죽은 자도 살려. 오늘 아침에도 이야기했잖아요. 부활의 역사도, 그죠? 주님은 죽은 자도 살립니다. 능력의 보화야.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셨어요. 그러니까 이 보화를 막 알리는 거는 내가 해도 해도 지치지 않는 거예요. 너무 귀한 거니까. 너무 귀한 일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힘쓰는 일을 바울도 힘썼지만 나도 힘쓰면서 살아가야 된다. 그 어떤 사람들에게 힘써야 되느냐? 여러분, 먼저는 가까운 데 있는 사람들에게 힘을 쓰셔야 돼요. 오늘 말씀의 일 절에 보니까 어떻게 이야기했어요? 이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셔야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아멘. 너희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힘쓰셔야 돼요. 예수님이 보화고 예수님이 정말 천국의 보화인 것을 알게 하는 것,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것을 누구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알게. 가까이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남편에게, 아내에게, 부모에게, 자식에게 그렇게 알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전도를 한다 그러면서 아니 옆에 있는 사람, 내 집안 식구는 하나도 안 행복해. 근데 밖에 나가고 예수님 믿으세요. 그게 됩니까? 통합니까? 아니 내 남편은 지금 우울증에 걸려갖고 다 죽어가고 근데 나는 기뻐. <laughs> 뭔가 이상하잖아. 그래갖고 밖에 나가 전도를 해. 예수님 믿으면 행복하다. 그러면 그 사람이 내 남편을 알면 어떻게 생각하겠어? 아, 네 남편이나 좀 우울증 좀 고쳐보라 그러지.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나를 통해서 예수를 알아갖고 행복하지 않으면 이 행복은 사실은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옆에 있는 분을 행복하게 해주셔야 돼요. 옆에 있는 분이 행복해야 돼요. 내 자식이 행복해야 되고 내 부모가 행복해지도록 삶을 사셔야 된다고. 예수님을 알게 해갖고 삶을 그렇게 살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가까이 있는 사람. 여러분, 밖에 나가서 전도해. 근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끼리는 서로 별로 별로 신경도 안 쓰고 별로 행복하지도 않아. 행복하게 만들어주고 싶지가 않아. <laughs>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안 되지. 교인들끼리 권사님, 집사님들, 여러분들 서로가 서로를 행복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알게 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기쁨을 알도록 느끼도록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가까이 있는 사람들, 가까이 있는 사람들.
가까이 있는 사람을 행복하게 하셔. 그 다음에는 어디를 행복하게 해야 되냐면 두 번째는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에게 행복하게 해야 된다. 그들이 예수님 알도록 힘써야 됩니다. 라오디게아에는 어떤 교회예요? 라오디게아는 부자 지역에 있는 부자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금과 은이 풍부한 그런 지역에 있기 때문에 사업이 번창했고 그 교회도 부자였어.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가 계시록에 나오는데 주님이 책망하죠. 미지근한 교회라고. 왜냐하면 세상 사랑이 자꾸 들어오니까 미지근해졌어. 주님을 아는 열정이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주님 뭐라 그래요? 차든지 덥든지 하라. 그런 거예요. 이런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알게 해서 행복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성도인지 세상인지 구별이 잘 안 되는 사람이에요. 자꾸 세상을 향해 가서 마음이 빼앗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바울이 놓치지 않고 힘을 썼다는 거예요. 힘을 썼다. 그런 사람들, 세상을 향해서 자꾸 가, 마음이 저쪽으로 빼앗겨. 그러면 그게 세상이 보합니까? 롯의 처처럼 세상을 향해서 자꾸 발걸음 옮기고 눈을 옮겨. 그 롯의 처지. 돌기둥 되기, 소금기둥 되기 딱 좋잖아요. 얼마 안 가면 소금기둥 되기 딱 좋아. 이 굳어버리기 좋잖아요. 그런 사람에 가서 바울은 힘썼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보화인 것을 알려주기를 힘썼어요. 세상은 보화가 주님의 보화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걸 알려줘야 돼. 지혜를 가지고 알려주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어떤 자들에게 알려줬어요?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얼마나 힘쓰는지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육신을 보지 못하는 자들, 육신적으로는 보지 못하는 자들, 또 본 적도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계속 그들을 위해서 주님이 보화이고 주님을 믿기를 원하고 주님의 능력을 맛보기를 원하는 그런 삶을 계속 살아오고 기도도 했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 우리가 지금 사실은 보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도 열심히 힘을 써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면은, 기도를 하면 사실은 선교지에 있는 교회가 또 선교사님들 전혀 우리는 몰라요. 그러나 그 교회 이름과 그 교우들의 이름을 우리가 알고 그 지역을 알고 기도를 하면 그게 육신을 보지 못한 자를 위해서 힘을 쓰는 삶입니다. 힘을 쓰는 삶. 그러면 그들 속에 성령이 역사해 갖고 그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고 구원을 받기, 구원을 받고 뜨겁게 성령을 섬기는 교회로 만들어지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역사, 그거 보지 못한 자들 위해서.
토마스 선교사가 대동강변에서 성경책 전해주고 거기서 죽었잖아요. 한국의 쇄국 정책 때문에 거기서 성경책으로만 전해주고 죽었어요. 죽었는데 이 토마스 선교사 열전에 보면은 한국에 토마스 선교사를 보내고 그 교회, 영국 교회가 제가 알기로는 한 백여 명 보이는 교회예요. 그 교회 목사 아들이 토마스예요. 토마스를 보내고는 계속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죽고 난 다음에도 한국 교회가 이 피가 헛되지 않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했어요. 그 기도가 지금 세워져 갖고 한국의 오만여 교회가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기도해도 여기서 응답받는 거예요. 성령은 자유자재로 역사하고 공간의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 내가 이 지금 이 상황에서 내 마음이 주께로 가 있어. 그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 영혼들이 아는 거예요. 그 영의 역사예요. 영의 역사. 오늘 오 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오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아멘. 아니, 바울은 육신으로 떠나 있는데 영으로는 거기 가 있대. 그게 기도로 가는 거예요. 육신으로는 지금 얼굴을 못 보지만 성령 기도하는 가운데 그 영이 거기 교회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어, 항상 이런 삶을 살아갈 때에, 삶을 살아갈 때에 이 행동과 삶이 항상 거룩해야 돼요. 거룩하고 그 거룩함이 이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다 전달이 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전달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모가 돼서 부모가 경건하게 그 마음을 품고 이렇게 살아가면 자녀들이 자연스럽게 경건한 삶을 살게 돼요. 여러분들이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신뢰하면 자녀들이 마음이 열리게 됩니다. 그 영의 역사예요. 영의 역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항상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깨끗하고 마음 생각이 온전하고 거룩하도록 자기 자신을 만들어 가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만들어야죠. 여러분, 자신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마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어, 사실은 그걸 다 이게 사람들은 영으로 알게 돼 있어요. 영으로 알게 돼 있어.
그래서 그것이 결국은 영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로 하면 그쪽에서 기도가 영향을 받듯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하면 그것이 결국은 어디에 끼치냐면 자녀들에게 끼쳐지게 되어지고 구역 식구들에게 끼쳐지게 되어지고 직업과 사업에 끼쳐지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 자신들을 잘 거룩하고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곳에 있든지 간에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가다가 부부싸움을 했어. 부부싸움을 했어. 그러면 그냥 아무도 모르는 데서 부부싸움을 했어. 그래도 다른 사람들은 다 모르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그 부부싸움 한 걸 고치지 않고 계속 집에서 일주일을 지내고 또 교회에 또 와. 그 찬양대에 앉아. 아무도 모르겠지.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아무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누가 알아요? 하나님도 아시고 성령님도 아시고 천사들도 알고 그리고 영들도 성도의 영들도 아는 거예요. 할렐루야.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만 모른다고 <laughs> 생각하는 거야. 사람만 저기 모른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목회를 하면서 늘 어느 곳에 가든지 어떤 곳에 있든지 간에 성도들이 뭐 날 언제 항상 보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은 이게 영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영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항상 어느 곳에 있든지 될 수 있으면 주님을 생각을 해요. 그래야 성도들이 온전해져. 성도들이 덜 막혀. 어디 가도 싸움을 좀 덜해. 교통사고도 좀 덜 나. 그러니까 어디 가도 주님은 알고 계신다. 어디 가도 성령님은 알고 계신다. 그러니까 육신으로 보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애쓰면 그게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에서 힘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아, 여기까지 이제 제가 설교를 오늘 막 짧게 간단하게 제가 했어요. 했고, 아, 오늘은 특별 이제 코너를 이제 제가 마련을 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어, 사모님이 이제 나오셔서 잠깐 어, 주님이 도와주셨고 은혜 주신 그 일들을 간증하는 시간을 잠깐 가질 겁니다. 잠깐 나오시겠습니다.